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오랜만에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 등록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크롬을 더블클릭하여 실행해 주시고요. 스마트스토어 사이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가입한 판매자 아이디 또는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십니다. 지금 스마트스토어 센터 관리자 모드로 들어온 상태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메뉴를 이용해서 상품 등록하는 걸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 왼쪽에 보면 첫 번째 상품 관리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상품 관리 메뉴 중에 두 번째 상품 등록을 클릭해 줍니다. 음, 이전에 작성했던 내용이 존재하는데 불러오겠냐고 하는데요. 오늘은 처음부터 등록하는 과정을 알아볼 거기 때문에 불러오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취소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상품 등록하는 연습을 하셨다고 하면 이후에 임시 저장된 내용이 두 건을 불러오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예전에 본인이 상품 등록을 임시 저장했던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도 있습니다. 음, 상품 등록 첫 번째 단계는 이 카테고리 단계인데요. 이 카테고리는 본인이 올리려고 하는 상품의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를 선택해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는 두 번째 카테고리명 선택을 눌러주고 일 단계부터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디 상품을 올려볼 건데요. 어, 오디니까 왼쪽에 첫 번째 식품을 선택하고요. 어, 두 번째 단계는 농산물 클릭, 세 번째 단계는 과일 클릭, 네 번째 단계에 보면은 어, 과일 목록에 지금 오디가 없기 때문에 메뉴에 있는 에서 네 번째는 기타 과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어, 지금 이렇게 제가 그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이 선택한 카테고리라고 해서 파란색으로 본인이 선택한 카테고리 목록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단계는 상품명을 입력하는 건데요. 상품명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 점이 있다는 건 필수 입력사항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략하면 상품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상품명은 냉동 오디 십 킬로그램이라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품명은 최대 백 자까지 입력할 수 있지만, 어, 요즘 스마트 스토어에서 요구하는 사항에 보면은 이 상품명을 간단 명료하게 하라는 요구 조건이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작성하지 않고 소비자가 상품에 대한 내용을 알, 구성을 알 수 있는 상품 이름이나, 어, 또는 그 판매 단위 몇 킬로그램인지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판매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를 클릭해 주시고요.
어, 판매가는 숫자만 입력하기 때문에, 어, 세 자리 컴마 기호를 입력하지 말고 숫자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할인은 설정 안 함을 할 거고요. 어, 재고 수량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물건의 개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저는 재고 수량을 오십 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옵션은 이 빨간 점이 없기 때문에 생략할 거고요. 그리고, 어, 이번에 상품 등록하는 과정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두 파트로 나누어서 할 것입니다. 이 대표 이미지나 추가 이미지, 상품 상세 부분은 두 번째 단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패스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상품 제공 고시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음, 저는 상품군을 클릭을 해서 식품을 골라줄 거고요. 그리고 포장 단위별 용량은 음, 일 킬로그램 여덟 개라고 여덟 개 스티로라고 설명을 하고요. 포장 단위별 수량은 한, 음, 스티로폼 한 박스에 일 킬로그램 여덟 개, 포장 단위별 크기는, 어, 정확한 사이즈를 하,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상품 상세 참조라고 할 거고요. 제조연월일은 직접 입력, 상품 상세 참조, 나머지 부분도 상품 상세 참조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상품에 해당하는 문구를, 어, 아는 내용들은 직접 입력해 주시고요. 또는 당장 입력하기 어려운 부분은 이 화면 위에 있는 상품 상세 참조 입력을 체크하셔서 체크해 놓으시고, 어, 상세 페이지 본문의 내용을 입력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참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세 번째 배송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처음 등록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 등록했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 기록이 남아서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송을 클릭을 해주고요. 음, 배송 여부는 배송, 배송 속성은 일반 배송, 배송 방법은 택배 소포 등기, 묶음 배송은 저는 불가로 할 거고요. 상품별 배송비는 저는, 어, 이번 건은 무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도서 상관 추가 배송비는 추가 배송비가 있다고 한다면 배송권역을 이 권역 또는 삼 권역으로 선택하시고 추가되는 배송비를 입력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제주 지역만 추가 배송비가 있고 제주에 추가 배송비는 없기 때문에 이 권역을 선택하고 제주도 및 도서 산간 지역을 육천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역별 차등 배송비는 생략을 할 거고요. 별도 설치비는 없음. 출고지는 판매자 주소록을 클릭하셔서 어, 기존에 회원가입할 때 썼던 본인 농장의 주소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혹시라도 출고지 주소가 없다고 한다면 이 아랫부분에 신규 등록을 하셔서 출고지 주소를 새로 입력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부안 서당골 어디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경우는 없어야겠지만 손님이 물건을 받으시고 반품이나 교환을 원할 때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반품 교환에 대한 내용을 넣어도록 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반품 교환 택배사는 기본 반품 택배사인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할 거고요. 반품 배송비가 편도는 어, 반품만 한다고 하면 사천 원 또는 교환이라고 하면 왔다 갔다 왕복이기 때문에 이 편도의 두 배인 팔천 원을 입력을 했습니다. 반품 교환지도 어, 판매처하고 똑같은 부안 서당골 어디로 입력을 해주었고요. 이번에는 에이에스 부분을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 전화번호에 상담이 가능한 본인 핸드폰 번호나 가게 유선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에이에스 안내에 어, 에이에스로 통화가 가능한 시간대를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상품은 빨간 점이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할 거고요. 이 상품 속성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 속성에서 상품 상태는 신상품, 세부 속성은 설정 안함, 그리고 저 같은 농산물은 특별한 뭐 공장에서 찍어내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제조사나 브랜드명은 생략해 줄 거고요. 만일 본인 농산물이 그 친환경 인증마크가 있다고 하면 인증마크를 선택하시고 인증한 기관과 인증번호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환경 인증 대상이 아님을 체크할 거고요. 원산지는 반드시 입력해야 되는 내용인데요. 원산지는 국산, 두 번째 항목에서는 전라북도, 세 번째 항목에서 부안군, 본인의 농산물이 생산되는 지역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일자나 유일자는 지금 필수 입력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세는 빨간 점이니까 필수 입력사항이죠. 어, 농산물은 면세 상품이기 때문에 두 번째 면세 상품을 선택해 줄 거고요. 미성년자도 먹는 농산물이기 때문에 구매가 가능하겠죠. 가능. 구매평 노출은 노출. 그 이벤트 문구에는 본인이 혹시 농산물을 판매하시는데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한다든지 또는 특별 할인을 한다든지 라고 한다면 그 이벤트 문구를 거기에 해당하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팔 킬로그램 한 박스에 무료 배송이라는 이벤트 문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빨간색 점이 없는 부분을 생략을 할 거고요. 노출 채널은 스마트 스토어에 노출이 되어야겠죠. 그 다음에 전시 상태는 당연히 전시 중 이렇게 입력하면 되었고요. 지금까지 한 내용이 지금 만일 내가 저장하기를 한다고 한다면은 입력되지 않은 지금 대표 이미지나 이 상세 페이지가 있기 때문에 상품이 바로 올라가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중, 그 상품 이미지나 상세 이미지 내용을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임시 저장을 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 시간에 다시 불러와서 대표 이미지나 상세 페이지를 꾸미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임시 저장 완료라고 뜨고요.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임시 저장을 하셨으면 저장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럴 때는 이 화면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 어, 처음 제가 불러왔을 때는 임시 저장된 내용이 두 건 있었는데 방금 오디를 저장한 내용까지 해서 세 건으로 숫자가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잘 입력했는지 불러오겠습니다. 세 건을 클릭해 주시고요. 수업 시간에 연습으로 입력했던 샘플 이름들이 나오는데 이 왼쪽에 사진이 없는 것은 대표 이미지를 아직 넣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저희가 상품명으로 넣었던 항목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냉동 오디 십 킬로그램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면 방금 했던 냉동 오디 십 킬로그램 내용이 화면에 불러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냉동 오디 십 킬로그램, 판매가, 재고수량, 상품 상세, 배송, 반품 교환 등 내용을 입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상품 등록을 하는 꼭 입력해야 되는 필수사항 중 카테고리에서부터 맨 아래 전시 상태까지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